힘들어요. 안 힘들더라고요.
어,
<laughs> 예. 예. 너 뭐하니?
고사리.
응?
아, 어머님이 또 요리를 너무 잘하시니까.
<laughs>
당근양파 잡채하시는
잡채다, 잡채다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 파네.
미나리.
응? 뭐 하세요?
홍어집 가면 이렇게 길게 있잖아.
뭐 하세요?
다 닦아놓고 씨 빼가지고 꼭 조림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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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정말 우리 저 처가에다 대고 절해야 됩니다. 저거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
아무리 뭐 강아지가 좋아하더라도 저 저러잖아요.
그러니까요.
예, 저거 저기, 예.
항상 가면 저렇게 잘해주셔가지고.
그럼요. 목포에서 뭐 시키고 그러지. 저걸 누가 저렇게 해.
그니까. 아내, 딸에 진짜 이게 약간 여복이 많으신 것 같은데 그 서울대 성악과 간 것도 어머님 때문이라고요.
예, 그렇죠.
예.
원래는 진짜로 운동을 하고 했었어요. 그리고 체대를 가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머니께서 운동은 1등 아니면 살아남을 수가 없다.
야.
그리고 너가 거친 삶을 사는 걸 원치 않는다. 하던 와중에 고등학교 1학년 때 음악 선생님이 저 노래하는 거 보고 성악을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성악을 시작해서 사실 서울대랑 연세대 성악과가 그때는 최고였었거든요. 너무 가고 싶은데 다 떨어지고 다른 학교를 가고 있었어요. 다니고다가.